안녕. 시끄럽지? 이 영상은 요구에서 찍는 마지막 영상이 될 수도 있어. 요구가 십이월까지밖에 안 하거든요. 여러분 들려요? 여러분, 그래서 마지막 영상으로 저랑 사과를 좀 잘라보실래요? 이 컨텐츠 오랜만이지? 여러분 사과 좋아하세요? 아침 사과는 금사과잖아. 안 좋아해? 여러분 잘 지냈어요? 잠은 잘 잤어요? 오늘 월요일인데. 여러분, 여러분은 사과를 잘 자르시나요? 저 오늘 완전 물음표 덩어리 있죠? 왜냐면 저 잠을 못 자서. 잠을 못 잤어요, 제가. 이렇게, 이렇게 자르는 거 맞을까? 오랜만에 요구인데, 요구에서 찍는 마지막 영상이에요, 여러분. 제가 오라고 했죠? 요구 문 닫는다고. 요구 이제 문 닫아. 어? <laughs> 아, 이거 좀 효과적으로 짜, 여러분, 이거 잘 잘라요? 같이 자를래? 안 보이네. 나만 봐. 어, 쏘리. 여러분. <laughs> 잠을 못 자서. 요즘 뭐 하시나요? 우리 이런, 이런 시간 오랜만이지. 사실 이런, 이거 대, 재미없대, 사람들이. <laughs> 저는 사실 개그맨이 꿈이었어요. 남들을 웃게 해주는 게 참 좋았는데. 그렇다고요. 와, 오늘따라 왜 이렇게 힘이 들 제가 어제 커피를 조금 늦게 먹었더니 잠을 하나도 못 잤어요. 너무 자르기 싫어하지? <laughs> 나 너무 나 멀티가 안 돼서 이거 좀 다 하고 보자. 여러분, 잘 지냈어요? 대화하는 시간 오랜만이지? 오랜만이지? <laughs> 내가 잠을 못 자서 제정신이 아니에요, 지금. <laughs> 커피 수혈을 좀 하고. 오늘 요구 맛집이야. <laughs> 오늘 요구 맛집. 진정 좀 할게.
여러분, 잘 지냈어요? 음... 어때? 붓기 좀 빠진 것 같아? 음, 진짜 미치겠다. <laughs> 개웃기지? 나도 내가 웃겨. 여러분, 뭐 했어요? 십이월 어떻게 보냈어요? 우리 요구 십이월이 마지막이야. 제가 여기서 이 영상을 찍는 게 사실 오늘이 마지막이 될 거예요. 오늘 유일하게 혼자 있는 날. 여러분, 저 요새 혼자 되게 많이 있어요. 사실 혼자 놀아. 혼자 놀고, 근데, 아, 근데 안 슬퍼. 사람을 약간 안 만나는 것 같기도 하고, 일부러 그런 것 같기도 하고, 일부러 약속 막 이렇게 잡으려고 막 이렇게 와도 그냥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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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<laughs> 이러는 것 같기도 하고, 괜히 바람 불어서 놀면은 계속 놀고 싶을까 봐 불안하기도 하고, 계속 하면은 이게 맞는 길이구나 한대요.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잖아. <laughs> 여러분, 어, 나 좀 붓기 빠진 것 같다. 저 곧 방학이거든요. 방학인데, 방학인데 또 뒤지게, 뒤지게 그림 그렸어. 내 그림들 보여줄까? 빰, 빰, 빰. <laughs> 재밌지? 재밌죠? 나 커피 벌써 이만큼 먹은 거야? 정신이 확 드네. 역시 여러분, 카페인이 최고예요. 아무튼 제가 어제 그림, 이제 한 학기에 그림을 그리고 방학 때 그림을 그려야 될지 아니면 진짜 공부를 해야 될지, 사실 두 개 다 해야 돼. <laughs> 두 개 다 해야 돼.
저 요구가 이번 달이 마지막이니까 여러분 이제 추억으로 남겨줘야 돼. 나는 진짜 요구에서 일 년 반 동안, 일 년 거의, 거의 일 년 칠, 팔 개월 동안 울기도 진짜 많이 울었고, 저 혼자 여기 밤에 마감하면서 노래 들으면서 펑펑 울었잖아요. <laughs> 펑펑 울고, 그냥 요구가 저한테는 항상 그 자리에 있는, 항상? 항상 그 자리에 있어서 참 좋았어. 그리고 언제 가도 이 자리에 있어서 좋았고, 그리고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와서 그냥 편하게 있다 가는 공간이어서 참 좋았어. 그래서 그만큼 의지를 했고, 그래서 꾸준히 일을 할 수 있었던 거야. 실수? 진짜 많이 했어요. 오늘 아침에도 실수 오지게 했는데 <laughs> 부끄러움은 나의 몫. 제가 그렇게 완벽한 알바생은 아니에요. <laughs> 저 거의 여기 정으로 다 봐주고 있는 거지. 나 괜히 정연지 아님. <laughs> 나 괜히 정연지 아니야. 여러분도 저한테 요구 같은 존재예요. 언제 가도 거기 있잖아. 나는 약간 언제 가도 거기 있는 그 의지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아. 의지도 많이 하고 안정감도 많이 들고, 그게 사람이든 공간이든. 그래서 그걸 되게 편안해하면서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내가 그렇게 약간 나를 쪼는 걸 수도 있겠다. 여러분 오늘 좀 진지하나? 왜냐 오늘 요구 마지막이야. 여기서 이거 찍는, 찍을 수 있는 거 오늘 마지막이라고! <laughs> 여러분 안 왔지? 다들 요구 안 왔지? 제가 라떼 아트, 라떼 스팀도 못 치던 제가 여기 와서 하트까지 하고, 물론 entrance에서도 많이 연습을 했지만 <laughs> 라떼 아트에 라떼 아트도 배우고 브런치도 다 여기서 하고, 그리고 요거트도 여기 완전 정착하고. <laughs> 근데 내가 요거트를 좋아한 게 아니라 이런 안정감, 요거트가 늘 있다라는 안정감을 좋아했던 거야. <laughs> 요거는 저에게 그런 존재예요. <laughs> 혼자 있어도 너무 좋고 같이 있어도 너무 좋고 가끔 미치게 바빠도 좋고 <laughs> 좋고, 그리고 단골 손님들이 굉장히 많아서 제가 한 명 한 명 다 기억한다고요. 단골 손님. 그 사람들한테는 별 의미가 없겠지만 사실 제가 진짜 많이 주는 거예요. 제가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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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퍼주고 퍼, 퍼, 퍼주고. 저 좋은 알바생 아닙니다.
여러분, 이 공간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. 다들 그리웠잖아. 다들 이거 보고 싶었잖아. 안 그래? 여러분, <laughs> 여러분한테도 너무 감사한 한 해. 나 유튜브 곧 백 개, 백 개 업로드야. 처음에는 아무도 안 봐주는데 사실 아무도, 사실 지금도 아무도 안 봐도 계속 올릴 거거든요? 사실 너무 많이 봐도 너무 부끄러워. <laughs> 이런 나를, 내가 이렇게 횡성수설하는 이런 나를 마주한다는 게 참 나는 그만큼 친밀감을 갖고 있다라는 뜻이라고 생각하니까 감사하다고요. 그래서 한 해, 한 해를 진짜 돌아보면은 유튜브, 블로그, 그리고 요구 진짜 너무 감사해. 그냥 나한테는 이게 힘이었어. 그리고 이게 진짜 나의 전부였고 이거가 나를 구성, 구성하는 거였어. 진짜. 지금도 내 그냥 뼈와 살이라고 생각을 해요. <laughs> 그냥 내가 약간 토로할 수 있는 그런 안식처? 제가 힘든 것 좀 많이 얘기해도 죄송해요. <laughs> 아, 말할 상대가 없었어. 그리고 뭔가 지금 약간 사람을 안 만나는 것도 힘든 걸 좀 털어놓을까 봐. 그리고 사람은 늘 언제나 외로운 거더라고. 죽어서도 외롭대. 그래서 이제 합리화했어요. 좋더라. <laughs> 그러니까 조금 살만하더라. 왜냐면 어차피 외로워. 사람은 다 외로우는데 <laughs> 사람은 죽어서도 외롭고 결혼해도 외롭고 어, 가족이 많아도 외롭고 돈이 많아도 외롭고 돈이 없어도 외롭고 다 외로워. <laughs> 그러니까 나는 지금 내 삶에 만족해야 된다 라고 느낍니다. 오글거려? 나도 말하는 나도 얼마나 오글거리겠니. <laughs> 여러분, 저랑 올해 커피 많이 먹어줘서 진짜 고맙고 <laughs> 연말 인사? 나 다음 주에, 나 다음 주에 호캉스 가. 그때. <laughs> 나 다음 주에 진짜 호캉스 가는데 여러분이랑 파티하고 싶어서 이것저것 케이크도 알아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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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는 중.
그때 딱 업로드 백 개 돼서 백 개 기념으로 간, 간 거였으면 참 좋겠다. 여러분 저는 기념일을 진짜 좋아하거든요. <laughs> 저는 이런 파티하는 거 정말 좋아하는데 이번 크리스마스는 별로 안 좋아. 근데 알바라도 할 수 있어서 얼마나 다행이야. 집에 혼자 있었으면 얼마나 심심할 거야. 여러분 그날도 보고 이날도 보고 계속 보자. 내년, 내년 될 때까지 보자. 죽어서도 보자. 무덤 가서도 만나자. <laughs> 제 연튜브 뭣도 안 되는 제 수다 <laughs> 생각 없이 봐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. 여러분 생각하고 보지 마세요. 그리고 빠른 배속으로 봐주세요. 한 이 배속 정도? <laughs> 여러분, 여러분 덕분에 말도 많이 늘고 말도 많이 하고 많이 생각도 하고 음, 의무감이 든 적이 한 번도 없어. 그래서 더 좋아. 그리고 조회수가 나오든 안 나오든 좋아요를 받든 안 받든 정말 상관없습니다. 저는 제 말을 할 거기 때문에 <laughs> 그런 거 신경 쓰면은 더 부끄러워서 아무 말도 못해. 역시 초심은 중요한 거야. 그리고 뭔가 성숙해지고 있는 제 기록을 남기는 것 같아서 사실 돌려보지는 못하겠어. 밑에 있는 거 다시 보지 못하겠어. 진짜 죽어도 못 봐. <laughs> 난 절대 못 봐. 제가 나름 비공개로 엄청 찍어놓은 것들이 참 많더라고. <laughs> 그거 죽어도 못 봐. <laughs> 여러분 이렇게 저랑 같이 계속 나이 먹어주세요. 나한테 하는 소리야. <laughs> 여러분 그러면 우리 요구에서의 마무리 치얼스 하자. 치얼스.